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능엄경에 나오는 능엄경의 대세지보살 염불원통장, 대세지보살 염불원통장이 있습니다. 이 대세지보살 염불원통장 강의를 정근법사님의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염불하는 모든 중생이 서방정토에 왕생하면 바로 영원히 퇴전하지 않는 지위에 오르며 한 생만 지나면 곧바로 불가를 원만히 성취하게 된다, 즉 성불하게 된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대세지보살의 염불원통의 성취의 속도가 원돈직첩이라 하여 원만하고 단박에 곧바로 찔러감이라 하는 것은 관세음보살의 이건원통과 같아서 조금도 다르지 않음을 알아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생의 근기를 거두어들임에 있어서는 염불원통이 관세음보살의 이건원통을 능가한다 하시면서, 왜 그런가 하면 이건원통은 오로지 근기가 예리한 사람만 거두어들이지만 염불원통은 상근기, 중근기, 하근기, 세근기 모두를 다, 즉 예리한 근기와 둔한 근기 모두 다 거두어들이기 때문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관세음보살의 이건원통이란 이건을 닦으면, 즉 듣는 수행을 닦아가면 완전한 깨달음에 이른다 하는 그런 뜻인데, 이 눈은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은 만약에 거리가 멀거나 담장이 앞을 가로막고 있으면 볼 수도 없고, 코로 냄새 맡는 것도 역시 거리하며 몸으로 접촉해야 하는 것도 역시 멀거나 담이 가로막혀 있으면 제대로 알 수 없는 데 비해서 귀는 그렇지 않다 하시면서, 옛날 선사들 가운데도 소리를 듣고 돈오하는 단박에 깨닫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중국 백장선사의 문하에 어떤 스님은 종소리를 듣고 깨닫기도 하였고, 백장스님은 그 제자를 향하여 뛰어나도다, 이것은 관세음보살이 도에 들어갔던 방법이다 하고 칭찬하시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향엄선사는 대나무 부딪히는 소리에 견성을 하고, 원오 선사는 닭이 날개치는 소리를 듣고 오도하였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서산스님께서는 대낮에 닭이 우는 소리를 듣고 오도하였다고 합니다. 우리가 임종의 순간에 또 가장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그러한 감각기관이 청각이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임종자의 곁에서 특히 근심 걱정하는 말이나 갖가지 잡다한 집안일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오로지 망자를 위하여 조념염불하는 것이 온당한 일이다, 그리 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